수년 이내 일반 인공지능 에이지아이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고 예상한다. 에이지아이는 대학생 정도의 지능, 판단력, 추리력 그리고 창조 능력을 갖는 에이아이를 뜻한다. 또 하나 중요한 특징으로 multimodal multi 마이너스 modal 생성 기능이 꼽힌다. Multimodal은 오픈에이아이의 소라처럼 이미지, 음성, 동영상 등 여러 유형의 데이터를 학습해 생성되는 콘텐츠를 뜻한다. 주제나 줄거리를 입력하면 짧은 시간에 영화도 만든다. 인공지능의 능력은 학습 변수 model parameter란 단위로 표현하는데 이 변수가 일조 단위를 넘어 미래에는 백조를 넘을 수도 있다고 전망된다. 현재 챗지피티의 학습 변수가 천억 단위라고 하니 에이아이에 쓰이는 대표적인 반도체인 지피유 그래픽 처리 장치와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성능이 지금보다 천 배 이상은 향상되어야 한다는 뜻이다. 앞으로 에이지아이의 능력은 지피유와 에이치비엠 사이의 데이터가 오가는 속도가 결정한다. 지피유는 빨리 계산하는데 그 결과를 메모리, 반도체 메모리에 보내 읽고 저장하는 과정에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이다. 지피유를 백화점, 메모리를 아파트에 비유해 설명해볼까 한다. 백화점의 동선이 잘 설계돼 쇼핑을 신속히 끝냈다고 하더라도 집 아파트까지 가는 길이 막히고 엘리베이터까지 고장나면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 챗지피티를 써보면 질문에 대한 답을 한 번에 내놓지 못하고 타자 치듯 한 단어씩 뜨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런 시간의 지체가 지피유와 메모리 사이에서 발생한다고 알려졌다. 첨단 메모리인 에이치비엠은 지피유와의 데이터 송수신 속도를 대폭 개선한 것이며 그래서 에이치비엠이 에이지아이 시대 핵심 반도체라고 여겨진다. 에이치비엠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지피유와 연결되는 선의 숫자를 늘리는 방법이 있다. 고속도로로 치면 차선 확장이다. 현재 쓰이는 에이치비엠 삼이는 차선핀이 천이십사 개인데 미래엔 수십만 개로 늘어날 전망이다. 차선을 달리는 버스 또한 지금이 일 층 버스라면 이 층, 삼 층 버스가 달리게 된다. 같은 차선으로 더 많은 데이터를 주고받게 되는 셈이다. 다음으로 에이치비엠은 메모리 소자를 쌓아 적층 만들기 때문에 데이터가 각 층을 오가는 고속 엘리베이터를 더 많이 설치해야 한다. 이 엘리베이터를 전문 용어로 실리콘 관통 전극 티에스브이 through silicon via라고 부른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현재 치열하게 개발 중인 메모리 에이치비엠사는 지피유와의 연결선 개수가 이천사십팔 개로 지금의 이 배로 증가한다. 고속도로 차선이 이 배로 늘어나는 셈이다. 디램을 쌓는 층수는 최고 십육 층으로 높아진다. 가장 주목해야 할 변화는 에이치비엠사 맨 아래에 설치되는 base die base die라는 반도체다. 에이치비엠가 아파트고 백화점 격인 지피유와 왕복하는 속도가 중요했다면 에이치비엠사는 아예 아파트 일 층에 상가를 넣은 주상복합 건물과 비슷하다. 일 층 상가엔 일종의 고속버스 터미널과 비슷한 통신회로가 들어있어서 이천사십팔 차선으로 버스를 엉키지 않게 출발시킨다. 승객 격인 데이터는 앞서 언급한 티에스브이라는 초고속 엘리베이터를 타고 순서대로 내려와서 Base die에서 질서 있게 빠른 속도로 고속도로로 출발한다. 에이치비엠사는 base die의 지피유에서 수행하는 계산 기능도 설치한다. 멀리 있는 지피유까지 다녀올 필요 없이 웬만한 계산은 가까운 일 층 상가에서 처리하려는 목적이다. 거리가 가까울수록 시간은 적게 걸린다. 모두 에이지아이의 학습과 생성 시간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다. 그 외에도 필요에 따라 자체 테스트, 다른 지피유와의 통신회로, 영상 신호 처리 기능들이 추가로 들어갈 수 있다. 거의 지피유급이다. 이러한 base die 설계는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애플, 아마존 등 반도체 설계 개발사와 함께 각각의 필요에 따라 만든다. 일 층 상가에 무엇이 필요할지 입주민과 상의해 정하는 식이다. 이제 누가 제작할 것인가란 질문이 남는다. 메모리 반도체 생산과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시설을 모두 운영하는 삼성전자는 base die를 자체 파운드리에서 제작할 수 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파운드리가 없어서 대만 티에스엠씨 공정을 사용해야 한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티에스엠씨 엔비디아와 협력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메모리 반도체인 에이치비엠은 일 층에 base die가 설치됨으로써 에이아이 가속기로 변신한다. 메모리 반도체와 시스템 비메모리 반도체의 경계가 무너지기 시작한다. 메모리 강국인 한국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는 위기이자 기회다. 에이치비엠은 더 이상 표준화된 메모리 반도체가 아니다. 주문하는 회사마다 요구하는 조건이 다르고 그에 따라 설계가 바뀐다. 이를 맞춤 제작 반도체 customized chip라고 부른다. 다양한 고객에 대응하는 맞춤 설계 제작, 소프트웨어 서비스 등을 함께 제공해야 한다. 기존 메모리 산업의 문화와 생태계와는 달라진다. 강력한 변화와 도전이 예상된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아이 시대에 한국이 갖고 있는 독보적 힘이다. 응원의 박수를 보낸다.